퇴근하고 집에 왔거든요. 오늘 아침에 러닝하고 점심에 그 코스트코에서 산 닭가슴살이랑 샐러드랑 먹고 이제 퇴근해가지고 장모님이 사다 주신 저녁은 콩물 먹으려고요. 오늘 하루 다 끝나진 않았는데 식단 한 첫날에는 아직까지 뭐 예민해지거나 그런 건 없었어, 맞지? 그냥 좀 <laughs> 평소보다 조금 텐션은 떨어진 것 같은 느낌이야.
평상시에 잘 먹어서 그러나? 나는 몸이 가벼워서 좋은데?
그래? 다이어트가 목적이니까 김치랑 이런 거는 같이 안 먹어야 되잖아, 맞지?
응,
콩물에 들어있는 게 우뭇가사리?
응.
응. 오늘은 5km 뛰려고 좀 일찍 나왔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잡생각 안 하려고. 아, 너무 피곤하네. 아, 갓생 살기 힘들다 진짜. 이것도 진짜 아무나 하는 게 아닌 것 같아. 뛰고 나면 기분이 좋아지겠죠? 얼른 뛰러 갑시다. 1.5km 뛰니까 확실히 좀 기분이 좋아지고 있어요. 일어나자마자 바로 나와야 돼. 가만히 누워있고 앉아있다 보면은 나가기 싫은 이유거리만 떠오르거든요. 그런 생각이 들기 전에 그냥 바로 나와야 됩니다. 확실히 9월 되니까 날씨가 좀 선선해지는 건 있는 것 같아요. 확실히. 내가 이거 영상 편집하면서 보니까 확실히라는 말을 되게 많이 쓰던데. <laughs> 아, 기분 좋아진다.
심박수 160 안 넘기고 5km 미션 성공. 봄이 등원을 위해서 집으로 복귀. 오늘은 아침에 못 뛰어서 퇴근하고 저녁에 지금 이제 뛰러 나가요. 확실히 저녁 되니까 날씨가 더 선선하네요. 원래 오늘은 그냥 하루 쉴까 했었는데 마음이 힘들어가지고 뛰러 나왔습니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은 제가 자영업을 하거든요. 현재 상황이 정상적으로 잘 운영되는 그런 상황은 아니어서 항상 가게 생각하면은 마음이 좀 힘들어요. 그래서 오늘 퇴근하고도 그냥 쉴까 하다가 나온 이유가 잠도 푹 못 잘 것 같아가지고 뛰고 나면은 좀 마음이 좀 편해질까 싶어서 그래서 퇴근하고 집에 와서 옷 갈아입고 뛰러 나왔고요. 제가 러닝을 원래 시작했던 이유도 매장 운영하면서 조금 마음이 힘들어서 러닝이라는 걸 시작했거든요. 진짜로 뭔가 러닝하고 나면은 조금 머리가 하얘지니까 스트레스도 좀 풀리는 것 같고 리프레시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뛰려고 합니다. 저녁에 나오니까 산책하시는 분들, 달리시는 분들 진짜 많네요. 딱 저녁 먹고 나와서 소화시킬 겸 나와서 산책하기엔 딱 좋아요, 날씨가. 저처럼 자영업 하시는 분들 저녁 늦게 이렇게 매장에 앉아있다 보면은 항상 5시, 6시에 일찍 퇴근해가지고 가족들끼리 이렇게 밥 먹고 산책 나오는 분들 보면은 뭔가 저도 직장인 하고 싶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그런 시간을 가족들이랑 보낼 수 있다는 게 너무 부럽더라고요, 제 입장에서는. 언젠가는 좋아지겠지, 언젠가는 좋아지겠지 항상 제 스스로한테 말을 했는데 뭔가 저한테는 그런 헛된 기대들이 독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에는 그냥 건강하게만 살자. 내가 마음이 평화로워야지 지혜도 봄이도 여름이도 행복하니까. 그래서 요즘에는 그냥 힘들 때마다 이렇게 뛰면서 마인드 컨트롤 하고 있습니다. 저를 포함한 대한민국 자영업자분들 정말 많이 힘드실 텐데 항상 힘내시고 스트레스 받아도 그거를 관리할 수 있는 능력을 자기 스스로 만들어야 되는 것 같아요. 진짜 몸 건강한 게 최고입니다. 몸이 건강해야지 한 번 실패, 두 번 실패해도 다시 재개할 수 있는 힘이 있잖아요. 러닝이 됐든 헬스가 됐든 뭐가 됐든 운동하시면서 마인드 컨트롤 하시는 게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항상 건강하시고 화이팅입니다. 저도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도. 오늘은 애플워치 충전을 못해서 핸드폰으로 키로수 재고 있거든요. 아, 역시 애플워치가 편하다. 오늘은 퇴근하고 야간 러닝 5km 다 뛰었고요. 뛰기 전에는 마음이 안 좋았거든요. 근데 오늘 이렇게 5km 뛰고 나니까 좀 홀가분해요, 마음이. 스트레스 받지 맙시다, 다들. 건강이 최고입니다, 건강이.